네, 오늘 막달라 마리아에 대한 말씀입니다. 지난주는 누구였죠? 네. <laughs> 네, 지난주는 베다니 마리아였습니다. 베다니 마리아. 예. 베다니하고 막달라는 지역 이름이라고 말씀드린 거 기억나시죠? 예. 막달라 마리아라는 이름은 너무도 친숙합니다. 너무도 익숙하죠. 예. 교회 다니면서 막달라 마리아라는 이름은 정말 숱하게 들어본 것 같아요. 예전에는 개그 소재로도 사용됐던 이름. 그래서 저 학생 시절에는 그 문화개반 뭐 이런 것들이 있었거든요. 학생들이 꽁트하고 찬양하고 뭐 이런 것들을 준비해서 다른 교회 학생들을 초대해가지고 함께 축제하는 그런 시간들이었는데, 그럴 때면 꼭 이런 넌센스 퀴즈를 냈습니다. 예. 성경 인물 중에서 가장 국어를 많이 하는 사람은 <laughs> 누구일까요? 예, 막달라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 <laughs> 예, 그렇게 해서 퀴즈를 내고 상품을 주고 받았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첫 번째 여사도 이렇게 불릴 만큼 그만큼 아주 위대했던, 또 예수님 곁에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데 있어서 매우 힘썼던 그러한 여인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이따가도 말씀에 나올 텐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첫 번째 그 부활하신 몸을 보여준 사람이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카톨릭에서는 성인으로 추대될 정도로 그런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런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께서 그 은혜를 누릴 것으로 하실 수 있기를 막달라 님을 처음으로 만났을 때에는 귀신 들린 상태였습니다. 그것도 7이나 되는 귀신이었습니다. 장소는 막달라였겠죠. 예, 막달라에서 예수님께서 만났을 것입니다. 이 막달라라는 지역은 염색업, 그러니까 그 색깔을 입히는, 옷의 색깔을 입히는 염색업, 그리고 직물업, 이런 것들이 아주 성행했던 아주 발달된 부유한 도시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부유함과 도덕성은 반비례한다는 거 혹시 아십니까?
부유함과 도덕성은 반비례합니다. 이건 현대 사회에도 그렇게 아주 적나라하게 증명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정치 얘기 같은 건 안 하지만 정치인들 가운데에서 아주 정말 초등학생들이 하는 그런 짓들을 하고, 그리고 저런 범죄까지 저질러야 되나 할 정도의 생각이 들 만큼의 일들을 그 부유한 사람이, 그 사회적으로 직급이 높은 사람들이 행하는 것들을 우리는 보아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시골에 가면 가난한 사람들, 그리고 농사짓고 이렇게 또 우리 어르신들, 좀 그래도 예전에는 많이 못 배웠잖아요. 그런 분들에게는 도덕성이 엄청나게 높습니다. 오히려 배우지는 못했지만 남에게 해끼치지 않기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 또 남을 배려하는 모습들, 그런 모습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아주 많이 나타나요. 그래서 도덕성과 부유함은 반비례합니다. 이 막달라 지역도 이 도덕성이 매우 낮았던 그런 지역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그곳에서 막달라 마리아를 만나셨고 일곱 귀신을 내쫓아 주셨습니다. 귀신 들렸다라는 것은 미쳤다라는 뜻은 아닙니다. 귀신 들렸다라는 것은 귀신에게 장악당했다라는 의미예요. 귀신이 그 몸을, 그 영혼을 사용한다라는 그런 의미예요. 마리아의 삶은 이 귀신으로 인해서 본인의 의사가 아닌 귀신의 의사대로 아마도 살았을 것입니다. 아마도 그녀는 귀신 때문에 온전하게 살아갈 수 없었을 거예요. 그리고 이 귀신에게 휘둘리는 그녀의 삶이 잘못된 삶이다라고 인식하지도 못했을 거예요. 그냥 그대로 자신을 맡겨놓은 채로 살았을 것이다라는 거죠. 귀신이 그녀의 영혼을, 정신을 온전히 지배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그 심리적 상태를 요즘에 많이 이야기합니다. 가스라이팅이라고. 이 가스라이팅이 좀 너무 많은 쪽으로 적용을 하고 있어서 좀 문제이긴 한데, 이 가스라이팅이라는 것이 굉장히 또 큰 사회적 문제이기도 합니다. 2023년 10월에, 작년 10월에 거제시 앞바다에서 한 남성이 익사했습니다.
두 명이 수영하던 중에 한 명이 익사하고 한 명은 살아났습니다. <clears throat> 경찰은 수영하다 일어난 사건이기 때문에 그냥 단순 익사로 처리하려고 하다가 살아난 사람, 죽지 않은 사람, 이 사람의 얼굴과 몸에 상처가 있는 것을, 멍자국이 있고 상처가 있는 것을 발견하고, 아, 이거 혹시 폭행 사건일 수 있겠다라고 해서 수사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CCTV를 돌려보니까 이 두 남성 외에 다른 남성이 하나가 있는데 이 남성이 이 두 남성을 심하게 폭행하는 장면들이 많이 발견이 되는 거예요. 그날도 술이 거나하게 취해 있는 상태에서 두 사람에게 거제 앞바다에서 수영하도록 이 남성이 명령을 한 거죠. 그리고 그 명령에 따라서 수영하러 억지로 들어갔다가 수영을 잘 못하는, 또 술에 취한 상태인 이 사람이 익사했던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간접살인이었던 거죠. 가스라이팅 당했던 그러한 사건입니다. 우리는 이런 사건을 보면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니 참, 바보같이 들어가란다고 들어가냐? 아니, 들어가서 죽을 수도 있는데 수영도 잘 못하면 들어가지 말아야지. 안 들어간다고 반항하면 되지. 그 들어가란다고 들어가냐? 이렇게 많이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신이 지배당하면요, 반항은 생각을 못합니다. 반항할 생각조차 하지 못해요. 정신이 지배당하면 그 지배당하는 정신으로 말미암아 이 반항, 이 자신에게 들어오는 어떤 욕구들, 이런 것들을 표출을 하지 못해요. 그냥 정신으로 인해서 지배당한 그 상태로 순종하게 됩니다. 아마도 바다에 들어가지 않으면 또 심하게 맞을 수도 있다. 그 고통을 당할 수도 있다라는 그러한 트라우마가 그 사람을 괴롭혔고 그냥 들어갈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일곱 귀신에게 자신의 정신이 지배당했습니다. 또한 육체도 지배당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막달라 마리아에게 붙어있는, 들어있는 일곱 귀신을 내쫓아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왜 그러셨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보편적인 이유입니다.
예수님이 병 들린 자, 귀신 들린 자, 또 가난한 자, 여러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회복하시고 또 은혜 주시고 하는 일들을 행하셨잖아요. 그 행하신 일들의 가장 큰 마음은 그들을 불쌍히 여겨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그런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를 불쌍히 여겨서 그에게 들려있던 귀신을 내쫓아 주셨습니다. 두 번째 이유가 또 있습니다. 그녀가 지금 귀신의 소유이기 때문입니다. 세상 모든 사람은 누구의 소유입니까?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예수님의 소유입니다. 예수님은 귀신의 소유 아래 있던 막달라 마리아를 그 손아귀에서 건져서 자신의 품 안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품 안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소유로 삼아 주시기 위해서 그에게서 귀신을 내쫓아 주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은 죄의 소유, 사탄 마귀의 소유가 아닙니다. 이전에는 그랬을지 몰라도 지금은 오직 하나님의 것, 예수님의 소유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죄의 권세 아래에서 벗어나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아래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하고 복된 자녀입니다. 이사야서 43장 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할렐루야. 하나님은 너는 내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구속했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죄의 아래에 있던 우리의 영혼이 순간 이동하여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권세 아래, 하나님의 소유 아래 우리가 이동하여 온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소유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시는 이전의 죄의 소유로 돌아가지 말아야 합니다. 이제는 죄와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더 이상 죄와 상관없는, 죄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된 자, 하나님의 백성된 자, 하나님의 소유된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혹시 무언가에 푹 빠졌던 적이 있으십니까? 남자들은 운동에 푹 빠진다든지, 볼링에, 당구에 <laughs> 푹 빠졌다든지, 예, 도박에 푹 빠졌다든지. <laughs> 설마 여기 도박에 빠지신 분은 없겠죠.
우리 아마 살면서 그래도 내가 좋아하는 것 뭐 한두 가지쯤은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우리의 삶의 시간도 물질도 투자해 본 적이 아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얼마 전에 만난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본인 교회 장로님이 목사님 저랑 골프 한번 치러 가시죠 라고 했대요. 왜냐하면 이 목사님이 운동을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 잘하기도 하시고. 근데 이 목사님 생각에 교회도 그리 크지 않고 또 목사가 교회가 크건 작건 골프를 친다라는 게 아직까지 골프는 좀 사치 운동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그래서 아이 장로님, 제가 골프를 치기에는 좀 그런 것 같아요. 장로님 혼자 다녀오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장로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되게 굉장히 많이 순화해서 말씀드립니다. 굉장히 많이 순화해서. 목사님 골프 쳐보면 지금까지 했던 모든 운동이 다 그지같이 느껴질 거예요. 아주 순화했다 그랬습니다. <laughs> 아주. 예. 그런가 봐요. 골프를 치면 다른 운동들은 보이질 않나 봐요. <laughs> 예. 그래서 정경제에 또 많은 사람들이 골프를 치면서 그 안에서 많은 중독과 비리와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혹시 스타크래프트라는 게임 아세요? 어르신들은 모르시죠? 이게 제가 대학 때 나왔으니까 한 20, 30년 정도 된 게임이에요. 이 게임 때문에 우리 PC방은 아시죠? 게임방, PC방. 예. 이 게임 때문에 PC방이 성행하기 시작했어요. 예. 사람들이 막 엄청나게 열광했고요. 지금 e스포츠라고 하죠. 일렉트릭 스포츠. 예. 그러니까 컴퓨터로 하는, 예, 그런 스포츠, 게임을 스포츠라고 이야기해요. 이게 이 게임 때문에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에도 뭐 엄청난 연봉을 받는 게이머들이, 예, 우리나라에도 꽤 있죠. 예. 중국에는 뭐 100억대 연봉을 받는 사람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 스타크래프트라는 게임이 딱 들어왔고 이제 시작을 했는데 저도 이제 몇 번 해봤거든요. 재밌어요. 근데 어느 날부터 서울신학대학 같이 다니던 동기 친구, 친한 친구가 연락도 안 되고 보이지도 않아요. <laughs> 근데 학교 수업은 3번 빠지면 F거든요. 3번 빠지면 시험을 아무리 잘 봐도 학점을 못 받아요. 근데 이번 주에 보이지 않았는데 그 다음 주에도 보이지 않아요. 친한 친구니까 걱정이 됐죠. 그래서 사람들한테 수소문해 보니까 어디 가면 있을 것이다 라고 해서 찾아갔어요.
PC방. <laughs> 예, PC방 갔더니, 예, 죄송합니다. 이 자식이 짜장면 처먹으면서 게임하고 있더라고요. 옛날에는, 지금은 그 PC방에 뭐 짜장면도 있고 뭐 라면도 있고 음식들이 많은데 옛날에는 없었어요. 옛날에는 컵라면하고 과자밖에 없었어요. 뭐 아무것도 없었어요. 음료수 이런 거밖에. 그러니까 <laughs> 짜장면을 시켜 먹으면서 그 게임에 열중하고 있었던 거예요. 가자고, 수업 들으러 가자고 아무리 설득해도 듣질 않아요. 시간이 거의 다 돼서 어쩔 수 없이 저는 올라왔죠. 그리고 수업을 듣고 그날 다 끝나고 내려갔더니 이 자식이 또 뭔가 처먹으면서 <laughs> 게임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야, 너 언제부터 이러고 있었냐? 그랬더니 모르겠대요. 모르겠대요. 지난주 교회도 안 갔대요. 교회도 안 가고 아마 그래도 뭐 교육전도사 이런 거 했을 텐데 교회도 안 가고 전화 받지도 않고 게임을 일주일 이상 거기에 앉아서 먹고 마시고 게임하고, 예, 그러고 있었던 거예요. 얼마나 한심한지. 근데 이 녀석이 지금은 목회 잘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잘하고 있어요. 예, 원래 성실했던 녀석이어서. 아니, 그 친구를 <clears throat> 정신 차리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1단계. PC방에서 끌어내야 되죠. 끌어내야 돼요. 분리시켜야 되는 거예요. 게임하고 분리시켜야 되는 거예요. 분리시키지 않으면 2단계가 안 돼요. 방법이 없어요. 치유할 방법이 없어요. 근데 여러분, PC방에서 그놈을 끌고, 강제로 힘으로 끌고 나왔다고 칩시다. 또 안 갈까요? 예, 눈을 싹 피해서 다른 PC방으로 가겠죠. 예, 갈 거예요. 그래서 옛말에 그 도박하는 마누라 잡아와서 머리 빡빡 밀어놨더니 수건 쓰고 나와서 또, 예, 그런 얘기 있잖아요. 쉽지 않아요. 분리해 놓은 상태로 그냥 끝나지 않아요. 또 찾아가요. 또 찾아가요. 막달라 마리아를 예수님께서 귀신과 분리시켜 놓았잖아요. 귀신을 내쫓아 놓았잖아요. 그러면 그 귀신이 막달라 마리아를 또 안 찾을까요?
찾을 거예요. 왜? 그동안 그와의 그녀와의 추억이 엄청났거든요. 행복했거든요, 그 안에서. 귀신놀이 하는 게 너무 좋았거든요, 그 안에서. 다른 사람 찾아가 봐도 받아주지 않고 여기 찾아가 봐도 시원치 않고, 그러니까 막달라 마리아가 더 좋아서 찾아올 거란 말이에요. 막달라 마리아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분리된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애써야 되는 거예요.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선택한 것이 무엇이냐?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 예수님이 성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마태복음 10장 43에서 45절 보면 제가 조금 길지만 읽어드릴게요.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막달라 마리아는 이걸 막아야 됐어요. 귀신이 다시 들어오는 걸 막아야 됐어요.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하기로 선택한 거예요. 오늘 말씀 보면 이 누가복음 8장 2절의 말씀 보면 막달라 마리아, 이 막달라 마리아가 나오는데 3절 보면 막달라 마리아라 하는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섬긴다. 계속해서 섬기던 사람이 여인들이 여러 사람의 이름이 나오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의 이름이 막달라 마리아예요. 예수님과 같이 함께 있으면서 제자들과 예수님을 계속해서 섬긴 거예요. 왜? 틈을 보이면 귀신이 또 들어올까 봐. 그러니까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기로 선택한 것은 첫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를 구원해 주시고 그의 귀신을 내쫓아 주시고 그의 은인이 되어 주셔서 쫓아다니기도 했지만 두 번째로 그녀가 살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라다닌 거예요. 살기 위해서. 귀신이 다시 그녀에게 들어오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귀신에게는 아름다운 추억이었지만 그녀에게는, 이 막달라 마리아에게는 정말 악몽 같은 기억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기억으로 돌아가지 않기 위해서 예수님을 선택하고 예수님을 따라다닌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찾아 따라왔는데 은혜롭게 살아가다가 어느 날 은혜가 떨어져서 예수 없는 삶을 살아가는 순간이 우리에게 있었던 것을 고백합니다. 그때 우리에게 드는 생각이 무엇입니까? 아, 예수님께로 돌아가야 하는구나. 예수님의 소유이구나. 예수님께 나아가야 하는구나. 우리는 그러한 깨달음을 얻기 전에 예수님의 소유된 자로서 예수님의 권속 아래, 권세 아래, 그 소유 아래 끝까지 버티는 막달라 마리아와 같은 선택을 하고 그 선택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27장 56절입니다. 그 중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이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그 아래에 있던 사람들을 기록할 때의 명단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 십자가 달리실 때 막달라 마리아가 그 아래에 있었다라는 거죠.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이 십자가 밑에 있는 게 두렵지 않았을까요? 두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자들도 두려워서 다 도망갔잖아요. 다 도망갔잖아요. 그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할 때, 세 번째 부인할 때 내가 저자를 알면, 예수님을 알면 예수님은 나는 죽일 놈이요. 자신을 저주하면서까지 예수님을 모른다라고 부인했잖아요. 그 정도인데 막달라 마리아는 지금 그 자리에 있다는 건 나는 예수님과 관계 있는 사람입니다 라는 반증이잖아요. 방증이잖아요. 그 자리에 있는 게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그 자리에 가만히 있었을까요? 아닐 거예요. 안타까워하면서 슬피 울면서 있었을 거예요. 애통해하면서 있었을 거예요. 어쩌면 소리 지르면서 예수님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그 자리에 있었을 거예요. 무슨 얘기예요? 나에게는 두려움 따위는 중요하지 않다. 나에게는 나의 생명 따위는 중요하지 않다. 오직 예수님의 고통이 내게 지금 훨씬 더 중요한 상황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막달라 마리아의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위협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예수님의 고통에 참여한 것입니다. 그 어떤 것도 막달라 마리아의 마음속에 있는 예수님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요? 그녀는 은혜 받은 자이기 때문입니다. 은혜란 그것입니다. 은혜를 받았으면 그 은혜에 대한 보답을 하기 위한 마음이 그 마음에 샘솟는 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은혜 받고 가만히 있는 것은 그 은혜가 그 사람을 지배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저 스쳐가는 거예요. 은혜에 지배당하는 사람은 그 은혜가 그 마음에 충만하고 그 은혜 때문에 은혜를 갚기 위해서 그 은혜로 인해서 자신의 삶에 변화가 있고 그 은혜로 인한 보답이 있는 것이 은혜 있는 삶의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막달라 마리아는 그 은혜가 지금 작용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밑에서 내가 혹시 잡힐지라도 죽을지라도 나는 이 은혜를 내가 갚을 수밖에 없다. 표현할 수밖에 없다. 이것이 막달라 마리아의 선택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선택은 또 이어져요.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 곁에 있고 싶었잖아요. 근데 못 있었죠. 왜요? 두 가지 이유예요. 첫 번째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무덤 곁에 가지 못하게 했어요. 맞죠? 두 번째는 안식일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못하게 하신 날. 예수님을 믿는데 안식일을 범할 수 있나요? 안 되잖아요. 지금 상황에서는. 예. 그러니까 안식일도 지켜야 되고 예수님 곁도 지켜야 되는데 그럴 수 없는 그런 상황. 그러니까 막달라 마리아가 안식일이 아니었으면 아마도 어쩌면 <clears throat> 그날 그냥 당장 찾아가서 몰래 찾아가서 예수님 곁에 무덤 곁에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러지 못하고 안식일을 참았습니다. 그리고 안식 후 첫날, 부활한 날이죠. 그날 예수님의 무덤 곁으로 찾아갑니다. 무덤에 예수님이 안 계셨죠. 무덤 문은 열려 있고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시신을 누군가 가져갔다라는 생각으로 당황했고 슬퍼하며 그 앞에서 울고 있었습니다. 이때 천사가 나타나 묻습니다. 요한복음 20장 13절입니다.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그리고 14절 이 말을 하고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인 줄 알지 못하더라. 슬피 울고 있을 때 천사가 말했고 그리고 뒤를 돌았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의 눈에는 예수님이 보이지 않았던 거예요. 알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랬더니 16절 큰 은혜가 나타납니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라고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 하니, 선생님 하니, 그때 깨달았다는 거죠. 제가 처음에 말씀드릴 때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첫 번째로 보인 사람이 막달라 마리아였다. 아, 이거 은혜 아닙니까? 축복 아닙니까? 마치 베다니 마리아가 예수님이 증거되는 모든 곳에 그가 증거되는 것처럼, 이 사건이 증거되는 것처럼 예수님의 부활이 증거되는 모든 곳에 막달라 마리아가 증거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예수님의 은혜입니다. 예수님 곁을 끝까지 지켰던, 한순간도 떠나지 않고 지켰던 마리아에 대한 예수님의 은혜의 결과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도 적용됩니다. 예수님의 은혜의 결과는 결코 우리를 벗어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헌신하면, 우리가 예수님 곁에 붙어 있으면 예수님은 그 헌신을 기억하십니다. 심지어 예수님은 배고프고 목마른 자에게 음식을 주고 물을 준 자에게 그 자에게 한 일이 바로 나에게 한 일이다. 내가 기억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예수님께 헌신한 모든 자들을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반드시 은혜 베푸십니다. 반드시 축복하십니다. 그러니 우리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아, 내가 하나님께 헌신할 때, 예수님께 헌신할 때, 내가 예수님께 무언가를 드릴 때 예수님이 나를 기억하지 못하면 어떻게 하지? 나를 외면하시면 어떻게 하지? 절대 그럴 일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작은 것 하나까지도 모든 것을 다 기억하시고 그 기억에 합당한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 노력하시는 분이 예수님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막달라 마리아처럼 예수님 곁에서 살기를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헌신하시길 바랍니다. 그리하면 예수님의 은혜가 임할 것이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한량없는 은혜를 고백하게 되는 인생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헌신하고 그렇게 은혜 받고 또 그 은혜 때문에 또다시 헌신하는 아름답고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